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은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섬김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공동체가 평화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누가 누구를 섬기는 것입니까? 성경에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깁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깁니다. 그래서 피라미드와 같이 이런 작은 자들이 점점 올라갈수록 정점에 있는 한 사람을 섬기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발을 씻겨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이런 발을 씻겨준다라는 말은 그 사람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에서 예수님 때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은 종 가운데에서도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다. 여러분, 이것은 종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는 종이 되었다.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섬김의 절정, 예수님은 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면서 우리를 섬기는 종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내가 선생으로 또는 주님으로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겼다. 이제는 너희가 서로의 발을 씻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단순히 발을 씻겨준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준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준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갈 제자들이었습니다. 또 여러분, 이 지금 발을 씻겨준 시간이 언제입니까? 고난주간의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의 목요일 저녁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셨습니다. 저녁 식사 중에 무엇을 하십니까? 성찬식을 하십니다. 그래서 빵과 그리고 포도주를 가지고 성찬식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신 일이 여러분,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다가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에게 붙잡혀 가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얼마 몇 시간 전에 지금 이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밤새 고난을 당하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준 이 사람들은 몇 시간 후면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 도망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발을 예수님께서 씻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베드로가 주님, 어떻게 주님이 내 발을 씻기십니까? 내가 주님의 발을 씻겨야죠. 그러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면 내 머리부터 다 씻겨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 씻겨 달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목욕한 사람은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고 발만 씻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이제 그냥 문자적인 의미로는 남의 집에 초대받기 전에 먼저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옵니다. 그러나 오다 보면은 발에 먼지가 묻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목욕을 했으니까 먼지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의미는 여러분, 목욕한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발을 씻긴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우리의 자범죄를 말합니다. 우리의 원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은 죄를, 이런저런 죄를 짓게 됩니다. 이것이 자범죄입니다. 내가 짓는 죄를 말합니다. 이 내가 짓는 그 죄, 그 죄가 바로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입니다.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은 죄를 용서해준다. 너가 나에게 한 그 죄를 용서해준다라는 말입니다.
그 용서해 준다는 것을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 말은 이제 너희가 과거에 나에게 했던 것, 그리고 또 앞으로 나에게 할 것, 이 모든 죄를 내가 용서해 주겠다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갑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용서해 주시겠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물론 베드로는 이것을 전혀 몰랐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갈릴리에서 베드로를 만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선생이요 주님으로서 너희의 발을 씻겨준 것 같이, 여러분, 다른 사람의 서로의 발을 씻겨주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서로의 죄를 용서해 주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평화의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서로를 용서함으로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용서함으로 가능하다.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연세가 좀 많으십니다. 70이 넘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아내에 대한 그런 용서하지 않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를 이렇게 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는 내 아내를 용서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나에게 용서받기를 원하느냐? 아내를 용서하라. 여러분, 그 말씀을 듣고 자기가 정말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사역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그런데 아내를 용서하지 않은 마음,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회개하고 아내를 진심으로 용서했다. 그러니 마음의 평화가 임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서로의 발을 씻겨줄 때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 공동체가 여러분 평화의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 서로에게 조금씩의 잘못을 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항상은 아니지만 이따금 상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말을 했었지. 이걸 마음에 계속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서로의 발을 씻겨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기도문을 암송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여러분, 그 사람의 현재의 죄 용서해 줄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죄까지 용서해 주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그 제자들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그 베드로의 배신을 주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언제 용서합니까? 그들이 잘못했다고 말할 때 용서해 줍니까? 아닙니다. 발을 씻겨줌으로써 미리 용서한 것입니다. 너가 나에게 어떤 죄를 짓더라도 나는 너를 용서해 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발을 씻겨준다라는 말은 용서해 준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가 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1만 달란트 빚진 종이 그 주인에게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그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용서를 취소합니다. 그 주인이 용서를 취소하고 그 돈을 갚을 때까지 감옥에 넣어버립니다. 여러분, 서로의 발을 씻기라 라는 말은 용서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용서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 나가서 내 자신을 꺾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누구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그래야 용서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라. 여러분, 내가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용서가 되지 않는 것은 아직 내 자아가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은혜가 있어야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할 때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혀 모르는 사람을 용서하라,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그러한 용서가 있을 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평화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평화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냥 말로만 용서한다라고 하면은 쉬울지 모르지만, 아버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용서한다는 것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가 꺾여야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이 말씀이 내 안에 깊이 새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또 그런 은혜를 성령을 통하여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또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자신을 꺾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가 꺾이고 내 고집이 꺾이고 하나님 우리의 못된 욕망이, 죄의 욕망이 꺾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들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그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자녀들 아버지 또 시험 기간입니다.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12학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아를 기억하시고 지우 지민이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진로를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것은 특별히 아버지 우리 12학년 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회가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다음 세대가 우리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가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중보 기도회가 교회에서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을 아버지 위하여 하는 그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대로 모여서 기도하는 심령들 가운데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먼저 저희가 은혜 받아야 아버지 은혜 끼칠 수 있는 줄을 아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종이 주일날 말씀을 선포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아버지 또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각 심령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씨앗이 심겨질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일날 저희가 돌아와서 소그룹으로 모일 때 우리 안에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소그룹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있어야 아버지 이 지역사회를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줄 아오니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수고하시는 우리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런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중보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함께 해주시고 또 그렇지 못할 때 집에서 시간 날 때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 수요일은 우리 청장년, 우리 영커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학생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학생회 어린 심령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또 지도하시는 우리 조선호 목사님이 학생회를 잘 이끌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구원의 은혜가 있도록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영커플들, 청년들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김미연 집사님, 또 강세영 집사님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청장년들 교회에 잘 세틀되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을 알 수 있도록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자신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 몸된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버지 예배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 예수를 믿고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배 시간이 다르지만 우리 학생의 가운데에도 예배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를 덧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 청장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영커플들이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님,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